인카금융서비스 슈퍼볼링 이공이공 횡성군청과 구미시청의 맞대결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 프레임까지 여전히 횡성군청이 리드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이제 육 프레임으로 넘어왔습니다. 구미시청의 한별. 자, 한별 건드리면서 넘어갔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한별.
정말 입사가 조금 깊었지만 또 메시지 핀이 떠줍니다. 네.
아, 예. 구 번 핀을 밀어내면서 스트라이크 완성시킨 한별입니다.
네.
자, 이제 파이브 bagger까지 이어가고 있는 양수진 선수. 이번 이 차 리그 열다섯 번의 투구 가운데 열네 번을 스트라이크 성공, 구십삼 퍼센트의 스트라이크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수진 식스 bagger. 아, 이 스트라이크 행진이 과연 멈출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laughs> 대단합니다.
네.
양수진. 자, 이어서 김진주 선수. 자, 김진주 선수도 과연 이어서 six bagger까지 갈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만 여덟 개가 처리가 되면서 스트라이크 행진이 잠시 멈추게 됩니다.
음. 네, 살짝 안쪽으로 투구가 됐고요.
예.
네. 또 이제 베이비 스플릿이 남았는데 이거는 처리를 해야죠.
그렇죠.
네.
예. 삼 번과 십 번 베이비 스플릿을 남겨놓은 김진주. 김진주 삼 번과 십 번 연이어 건드려내면서 스페어 만듭니다. 자, 이제 이어서 이송원 선수.
<laughs> 네, 김진주 선수 살짝 손이 먼저 돌아갔다고 이제 얘기를 하네요.
자, 어제 이송원 선수의 마지막 퍼펙트를 완성했던 그 순간이었는데요. <laughs> 예.
<laughs>
동료 선수들과 함께 그 기쁨을 크게 나눠봤었던 이송원 선수.
아, 좋습니다. 아, 네, 메시지 뜹니다.
이송원 메신저가 쓸어냅니다.
네.
Four bagger 이송원.
네, 약간, 어, 깊게 입사가 됐지만 저렇게 이제 제대로 핀 액션 스피드가 붙어 핀 액션들이 나오면은 저렇게 메시지 핀이 뜨면서 핀 액션이 나게 돼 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볼의 스피드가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걸 누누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구미시청의 정정윤 선수입니다. 정정윤 스트라이크. 정정윤 선수의 스트라이크로 구미시청도 이제 칠백 점대에 오르게 됐고요.
지금 양 팀의, 어, 경기도 또 이제 팀의 하이를 한번 갱신할지 그것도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네.
김현우 선수. 현재 횡성군청의 하이스코어는 천삼백팔십팔 점, 구미시청의 하이스코어는 천백칠십팔 점. 사실 지금의 이 기세라고 하면 정말 예, 양팀의 하이스코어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
네, 그렇습니다.
김현우. 김현우 스트라이크.
어, 라인이 사실, 어, 제일 좀 불안했던 김현유 선수마저 이제 라인업이 성공을 했고요.
예.
이제 정말 팀의, 어, 최고 점수를 갱신할지 이제 그 주목이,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예.
어, 또한 지금, 음, 양수진 선수 오 프레임까지 저 스트라이크인데요. 라인이 너무 좋아서요. 또 이제 퍼펙트 게임도 한번 나올지 그것도 한번, 네, 지켜보고 싶습니다.
어허, 그렇습니다. 예. 자, 왼쪽 이제 김희순 감독이고 오른쪽에 박현 감독인데요. 예, 사이좋게 나란히 경기를 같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구미시청의 김진선 선수. 김진선 스트라이크.
네.
김진선 four bagger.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어느 팀이 더 우세하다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아, 양팀 모두 정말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김진선 선수가 파이팅으로 팀에 또 힘을 불어넣어 봤고요. 지금까지 터키 최림. 자, 최림. 최림의 육 프레임 스트라이크로 최림도 four bagger.
최혜림 선수와 김진선 두 선수 역시 두 선수의 대결에 있어서 한 핀 차로 일단 김진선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아, 네, 정말 뭐 피지컬도 좋고 정말 라인업도 좋고 두 팀 다 어, 팀워크도 좋고 경기 내용이 정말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미리 보는 챔피언 결정전의 파이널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의 맞대결. 이 차 리그 A조 마지막 매치를 함께하고 계시고요. 앵커맨 홍수연, 홍수연 메신저.
아, 어, 네, 아,
아우, 예. 자, 빙글빙글 돌아서 마지막 순간 살짝 건드려봤습니다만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남아있는 사 번 핀. 구미시청의 홍수연. 사 번. 예, 어김없이 처리를 해줬고 이렇게 되면 육 프레임 이제 구미시청은 일단 칠백오십사 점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남은 핀을 잘 처리해주고 돌아왔던 홍수연 선수였고요. 이제 횡성군청의 황현주 선수. 육 프레임에 있어서 횡성군청은 이제 앞서 네 명의 선수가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황현주 선수는 자신의 경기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사 bagger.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 bagger까지 이어가는 황현주입니다. 육 프레임 종료 스코어는 팔백 대 칠백오십사, 마흔여섯 핀 차이로 달아나는 횡성군청.
아, 네. 조금 이제 차이가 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네요.
네. 역시 어, 커런트 프레임 방식인 만큼 스트라이크에 대한 어, 역시 그 차이가 있습니다. 점수 차이.
예.
네.
스트라이크를 한 번을 기록하게 되면 이제 삼십 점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상황.
네, 그렇죠. 이제 스페어를 어, 그 처리를 한다고 해도 어, 뭐 한 십 점 이상의 차이들이 지기 시작한 게 이제 누적이 된다면 어, 이렇게 점수 차가 벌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자, 지금 지금까지 완벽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양수진 선수 칠 프레임, 칠 프레임까지 이어갑니다. 양수진.
네, 정말 좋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 또 양수진 선수 퍼펙트에 대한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양수진 선수가 잡은 자리는, 어, 바깥쪽도 좋고요.
예.
안쪽에 살짝 나도 이제 밀려가고 지금 이제 무엇보다도 볼에 대한 선택이, 예, 좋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이어서 한별입니다. 한별. 한별의 공 여덟 개 쓰러졌고요. 육 번과 십 번.
한별 선수의 실력으로, 어, 지금 이제 들고 있는 공으로, 어, 육 번 레인에서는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근데 이제 칠 번 레인에서 이제 위아래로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
사실 칠 번 레인에서는 조금, 음, 적당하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조금 고전을 하고 있는 한별 선수 스페어 마무리. 말씀해 주신 대로 왼쪽 레인에서는 지금 세 번의 기회에서 모두 스트라이크였는데요. 예, 오른쪽에서는 조금 쉽지 않은 상황 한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음, 여지까지 이제 경기를 치러온 걸 보면서 저희가 이제 육 번 레인 쪽이 좀 핀을 try하기가 어렵고, 어, 조금 이제 까다롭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이송원. 오, 이송원 스트라이크. Five bagger 이송원.
아, 네. 정말 이성원 선수 뭐 물이 올랐네요.
아, 그러네요.
네.
예.
뭐 어제와 오늘 경기를 통틀어, 어, 열일곱 프레임에 열다섯 개가 지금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이제 높은 스트라이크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네, 좋습니다.
김진주 다시 스트라이크.
김진주 선수. 네.
잠시 끊겼던 스트라이크 행진을 다시 시작해보는 김진주. 스트라이크를 완성하고 가볍게 돌아왔고요. 자, 이제 횡성군청의 김현우 선수입니다.
김현우 선수는 오 프레임과 육 프레임 두 번의 스트라이크로 더블을 완성을 해놨고, 김현우 그리고 터키까지.
네. 좋습니다, 정말. 네. 어, 횡성군청이 구미청에게 이제 빈틈을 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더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이제 스트라이크 김현우. 지금 오 프레임과 육 프레임, 칠 프레임까지 오는 데 있어서 횡성군청 다섯 명의 선수, 예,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정정윤, 정정윤도 스트라이크. 횡성군청에게 멀어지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붙어보려고 하는 구미시청입니다. 일단 더블을 만들어내고 자리로 돌아온 정정윤. 김현우 선수와 정정윤 선수 백칠십육 대 백육십칠 점 차이였고요. 이제 네 번째 선수로 나선 최혜림.
어, 네. 조금 안쪽입니다. 네.
최혜림
아.
여덟 개 쓰러졌습니다.
네, 손이 조금 미리 돌아가면서 네, 안쪽으로 직행이 됐죠.
아하. 예.
네.
자, 삼 번과 육 번 밀어내면서 스페어. 오늘 경기 네 번의 스트라이크와 세 번의 스페어를 만들어낸 최혜림. 최혜림 선수가 백칠십오 점에 오른 칠 프레임이었고요. 이어서 김진선입니다. 김진선 선수 포 bagger. 육 프레임까지 이어진 이 사 연속 스트라이크를 칠 프레임에도 이어갈 수 있을지 김진선.
네.
자, 김진선 칠 번 넘어가면서 five bagger 이어갑니다.
좋습니다. 네.
팀의 추격의 발판을 마련해주는 김진선.
네, 저렇게 인제 알피엠이 좋은 선수들은 어 사실은 인제 입사가 사실 약했거든요.
예,
하지만은 마지막까지 저렇게 핀 액션을 유도해냅니다. 이제 저런 것이 인제 어 볼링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 뭐 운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인제 공끝이 죽지 않고 회전이 끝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저런 핀 액션을 유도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또한 선수들의 정말 엄청난 훈련량에 따라서 나온 결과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황연주. 황연주 선수 일 프레임을 제외하고는 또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bagger 황연주, 그리고 이어지는 황연주의 이번 투구로 육 bagger까지.
네, 정말 황연주 선수는 여자 선수로서는 정말 예, 높은 백스윙을 구사를 하면서 파워풀하게 볼링을 치죠.
그렇습니다.
네. 이게 저렇게 몸이 이제 약해 보이는 선수가 어떻게 공을 저렇게까지 높게 들어 올리고 가볍게 가볍게 치냐고 하지만은 이제 진자 운동에 의해서 볼 무게를 최대한 이용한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사실 백스윙이 높으면 그만큼 파워는 실리긴 하는데 또 컨트롤이 어려운데.
그렇죠.
예.
네. 이제 볼링인이 다 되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자, 이어서 홍수연 선수입니다. 홍수연 십 번이 남아 있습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예. 아, 홍수연 선수.
참 간결한 투구 동작에 네. 정말 홍수연 선수도 알피엠이 정말 좋은 선수죠.
그렇죠.
네.
홍수연. 자, 남아있는 십 번 핀을 향해 던져줬고요. 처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칠 프레임까지 횡성군청은 구백삼십팔 점이 됐고요. 여전히 리드를 놓지 않고 이어가는 횡성군청, 구미시청은 팔백팔십일 점. 양팀의 간격은 이제, 어, 쉰일곱 핀 차. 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간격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딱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한 만큼 인제 그 점수가 벌어지기 시작한 하는데요.
예,
양 팀에서 인제 오픈 프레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스페어 미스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양팀 열 명의 선수에게 이제 팔, 구, 십 딱 세 프레임이 남아있는 이제 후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 팔 프레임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